안녕하세요. 언니네중고차 예쁜 별팀장입니다. 링컨을 출고하려고 우리 고객님이 가평에 사시는 분인데 링컨 어, 차량을 구매를 해주셔가지고 지금 차량을 받고 제가 이제 한 번 더 점검을 하고 이제 한 번 더 내부 외부 찍고 그리고 이제 탁송을 가려고 지금 이제 차 있는 쪽으로 가고 있어요. 어? 마스크가 있었는데 깜짝이야. 또 마스크를 또 했네. 열심히 이제 촬영을 해서 우리 고객님께도 전송을 해드리고 저희도 이제 후기 작업도 하고 어, 그러고 겸사겸사 해서 지금 이제 출발을 탁송하기 전에 저희가 내관 외관 한 번씩 더 찍으려고 이제 왔습니다. 자, 오늘 출고할 차량입니다. 링컨이에요. 제가 또 링컨을 찍어서 우리 고객님들이 링컨 문의가 또 많이 들어오세요. 이 차량은 이천십 년식에 십, 십팔만, 십팔만 킬로, 헤드라이트도 깨끗하고요. 본넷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전면 유리도 깨끗하고요. 요거 완전 무사고 일 인 신조 차량 찾기 어려웠습니다. 진짜로 리얼리 스크래치도 거의 없어요. 도장 상태도 되게 좋고요. 엄청 좋습니다. 썬팅도 너무 잘 돼 있고, 자, keyless entry. 이 차량, 이거는 있잖아, 우리 고객님, 저기 저 가평에 계시는 우리 아버님이 우리 제가 링컨 방송하는 거를 보시고 홀딱 반하셔가지고, 응, 그 다음에 링컨 차량을 찾으시더라고. 그래서 또 하나 또 찾아드렸지. 와, 상당히 그리고 차가 엄청 큽니다. 아래쪽에도 크게 스크래치는 없어요. 썬팅, 조수석 쪽에 썬팅, 아우씨, 끝내줘. 대박이야. 도장 상태도 최고야. 좋습니다. 저는 이렇게 고객님들이 원하는 차들이라면 전국 방방 어디든 뛰쳐갑니다. 여기는 수원, 여기는 수원. 자동차의 핵심이라 할까? 자동차의 꽃? 트렁크 공개합니다. 따라라란따. 진짜 넓어요. 와, 진짜 무슨 동굴, 소굴 같아요, 소굴. 아, 근데 너무 춥다, 진짜. 너무 추워요. 아, 공간감 최고지 않습니까? 여러분들 오세요. 링컨 사러.
자, 링컨 차량 이쪽에는 이제 여기 이렇게 메모리 시트도 버튼이 있고요. 쭉 보시면 컨디션은 너무 좋습니다. 진짜 실내 컨디션은 왔다요, 왔다. 여기 하-, 블랙박스 장착돼 있고 하이패스 단말기, 단말기 장착돼 있어요. 핸들도 깨끗합니다. 때탄 데 없, 없고요. 벗겨진 데도 없고 이렇게 우드로 돼 있고요. 너무 좋아요. 이거는 이거 보시면은 이, 이 차주분이 해놓으신 것 같은데 버튼을 보면 여기 되게 이뻐요. 이렇게 파란불, 이렇게 빨간불, 하얀불, 파란불. 전 이 불을 되게 좋아해요. 전 빨간불 좋아하는 빨간불. 그 다음에 내비게이션도 있고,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후방 카메라도 아주 깨끗하게 잘 나와요. 그 다음에 이쪽에는 밑에는 열선 버튼, 그 다음에 통풍, 이쪽에 열선 이렇게, 여기도 통풍, 열선 이렇게 아주 잘 들어옵니다. 버튼도 정말 잘 들어와요. 너무 추워서 미쳐가고 있어요. 이쪽에 있고, 그 다음에 이 리어 커튼 버튼이에요. 그리고 여기를 이쁘죠? 컵홀더에도 불이 들어옵니다. 리어 커튼 버튼. 어우, 아주 쌈박하게 올라간다는 거. 어, 썬루프도 작동 잘 돼요. 시트도 전동 시트로 되어 있고 작동도 잘 되고 있습니다. 뒷좌석도요. 이렇게. 어, 시트 진, 시트 진짜, 네. 괜찮아요. 시트 상태. 그 뒤쪽에 이렇게 열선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다 열선도 있고 호일 매트도 깔려 있고. 어우, 컨디션 짱입니다. 이제 정비소로 출발을 합니다. 요. 어우, 어, 소리 엄청 조용합니다. 진짜. 소리도 조용하고 핸들링도 좋고. 춥기는 진짜 진짜 고객님들 차량 정말 출고하기까지 이렇게 이렇게나 힘이 듭니다. 오늘이 십이월 이십오일입니다. <laughs> 차 너무 잘 나가요. 어, 너무 좋아. 어, 내 스타일이야. 또 몇 번 왔다고 또 길도 알아요. 참. 아버님, 제가 진짜 이 차 고르느라 애썼습니다. 애 많이 먹었습니다. 차 많이 사랑해 주십시오. 진짜 더럽게 춥다.
정비소가 문을 닫았어요. 근데 시운전은 해야 됩니다. 저는 시운전을 해야 직성이 풀려요. 어쨌든 정비소는 오늘 못 가고요. 어, 어, 내일 갈 거예요. 모레 갈 거예요, 모레. 저 안전벨트도 했습니다. 고고! 달려! 고객님들 언니네 중고차예요. 자, 신뢰를 갖고 믿음을 갖고 저는 열심히 일을 하고 있습니다. 어, 탁송 전문 별이팀장, 또 좋은 중고차 파는 별이팀장, 또 저렴하게 드리는 별이팀장. 그러니 걱정 걱정하지 마시고 언제든지 편하게 문의를 주세요. 그러면 좋은 차량으로 고객님들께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제 주차를 하고 메리 크리스마스를 하러 갑니다. 안녕. 차는 아주 상태가 괜찮아요. 좋습니다. 후기 영상을 찍을 때는 주차장에서 찍어가지고 이렇게 밤이었어요. 아무래도 이 검정색 색상이 밤보다는 좀 더 낮에 더 빛을 발하는 것 같습니다. 이 빨갱이는 우리 사장. 하부 체크에 들어갑니다. 어이, 시끄러운 거. 괜히 사장이 아니야! 사진 좀 찍어, 사진. 어?
예, 영상, 영상, 영상.
어?
영상, 영상.
영상. 아이고. 전반적으로 상태 좋다고 합니다. 네, 미세도 없고. 자, 이제 정비소에서 이제 하부도 봤으니 얼른 빨리 주인을 따라가야 되겠죠? 저희들은 이렇게 꼼꼼하게 하나하나씩 다 체크를 한답니다. 그러니 아무 염려 마시고 탁송 많이 신청해주세요. 선착순이에요. 방금 가평으로 출발을 했고요. 고객님께도, 고객님께도, 고객님께도 전화를 드려서 차량이 출발했다고 이제 말씀을 드렸고, 어, 네. 그래서 이제 기사님께 안전운전 하시라고 말씀도 드렸고, 이제 막 차량이 출발했습니다. 하루가 많이 길었습니다. 아우, 머리.
저는 출고를 했으니 이제 사무실 들어가서 서류 정리도 해야 하고요. 이제 사무실에 복귀합니다. 고객님들, 언니네 중고차예요. 결팀장입니다. 탁송 전문 딜러입니다. 어, 걱정하지 마시고요. 저희들이 탁송을 하는 때는요, 한 번 더 정비소에 들리고 문제가 없는지 한 번씩 다 살펴보고 또 고객님들께 사진이나 이런 동영상도 다 전송을 해드려서 오케이 하면은 저희들이 다 출발을 하기 때문에 대금은 마지막이에요. 돈은 마지막이고 차가 우선. 그렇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시고 이제 저를 믿고 언제든지 공일공 팔육일 이구육육으로 전화를 주시면 되겠습니다. 오늘도 링컨 차량 출고 완료했습니다.